안녕하세요 여러분, 캡틴 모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SSC 또는 서울 시뮬레이터 센터를 방문하여 에어버스 삼이공 시뮬레이터를 실제 비행기와 똑같은 이 시뮬레이터를 사용하는 것을 어, 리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현재 개화산역 오 호선 개화산역에 왔고요. 옆에는 이렇게 에어서울 어, 사무실도 보이네요. 여기서 어, 시뮬레이터 센터 위치는 찾길을 건너셔서 저 반대편 쪽으로 조금만 걸어가시면 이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함께 가셔서 한번 시뮬레이터가 어떤지, 얼마나 실제와 비슷한지 어, 경험해 보도록 하겠고요. 어, 다른 것보다 현재 promo가 진행 중입니다. 그래서 정상 가격은 시간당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, 보통 성수기, 비수기 또는 어, 주말과 주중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, 만약에 그 지금 앞으로 한 두세 달 가는 탑건 영화 있죠? 그 티켓을 가지고 오시면 이 서울 시뮬레이터 에어버스 삼이공과 로테이트의 보잉 칠삼칠 세스나 백칠십이의 그 시뮬레이터 사용비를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 이 promo 기간 동안에 오셔서 많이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난 십이월에도 이곳에 방문해서 많은 구독자분들하고 비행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요. 제 영상 보시면 또 남아 있을 거고요. 굉장히 실제랑 흡사한 환경에서 비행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많은, 어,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도착했는데요. 이렇게 이 층에 위치해 있고 개화산역에서도 아주 가깝습니다. 저 반대편에서 건너오시면 되고요. 여기 태권도 하는 곳도 있는데 요 곳을 따라서 이 층으로 가시면 되고, 올라가시면 공부할 수 있는 공간, 그 다음에 카페처럼도 돼 있고, 어, 그냥 공부하러 오시기에도 되게 좋은 분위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에스에스씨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시면 여기서 이제, 어, 큐알 체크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안내 데스크입니다. 시뮬레이터 센터가 있고 이렇게 스낵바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차 한잔 하시기에도 너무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음식 같은 거 시켜 드셔도 되고 여기서 드셔도 되고 이렇게 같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그리고 기다리시, 기다리시는 동안 여기서 컴퓨터로 시뮬레이터를 연습할 수 있도록 또 무료로 제공해 주시기도 하고요. 이 안으로 들어가면 브리핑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. 예, 시뮬레이터도 여기서 하실 수 있고 교육도 여기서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, 어, 대망의 시뮬레이터를 보러 가겠습니다. 여기 오시면 이렇게 에어버스 삼이공 시뮬레이터가 있는데 매니저님께서는 뒤에서 이렇게, 어, 세팅을 해주시는 컴퓨터가 있고요. 어, 교관 패널이죠. 그리고 앞에서는 이렇게 시뮬레이터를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.
실제 비행기랑 똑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, 어, 항공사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취미로 오셔서 타보고 싶으신 분들 누구나 다 어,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예.